그 한학자 씨 같은 경우는 참 어머니잖아요.
네.
참 어머니는 뭐예요?
어떤 지위예요, 이분은?
그 이제 문선명 씨가 참 아버지고,
예.
아.
예, 두 분의 나이 차이가 23살이에요.
아.
아.
17살 때 40살인 문선명 교주하고 결혼을 했는데,
예.
어.
아, 23살 하면 좀 이게 언뜻 이해가 안 되잖아요.
음.
네.
예.
홍상수, 김민희 두 분의
아, 무조건
<laughs>
나이 차이가 그 정도 됩니다.
<laughs> 오늘 비유 일절하지 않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네.
<laughs> 네네.
이해를 하시기
네.
아, 나이 차이.
나이 차이는 우리 다 알았습니다.
위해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
예.
아니, 뭐, 그럴 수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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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이제 나이 차이가 많이 났는데 그다음에 이제 아이들, 예, 참 아버지 어머니 사이에서 아이들 참 애들이 많이 나왔고.
사랑하는데, 네. 그래서 결혼했는데 참 아버지와 어머니가. 예.
네, 그 문선명 씨가 한학자 씨하고 결혼하기 전에 이미 두 명의 여성과 결혼을 했었습니다.
네.
이혼을 했고요.
아.
그리고 한학자 씨하고 결혼을 했는데 그 앞선 두 명의 전처와 세 명의 자녀를 낳고
네.
음.
그 이후로 이제 한학자 씨하고는 14명의 아이를 낳았습니다.
응?
그래요?
14명.
14명을 낳을 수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한 사람이?
14명이 뭐 나올 수도 있죠.
한 사람이?
아, 근데 1년, 매년 나와도 15년 애를 낳는 건데요? 아, 대단하신 분이네요.
네, 그렇게.
음.
그랬다.
예,
와, 보통
그래서.
그랬습니다.
분은 진짜 참
예,
네.
어머니시네.
예.
<laughs> 뭐
<laughs>
<laughs> 그러네, 진짜.
자녀를 출산한 숫자로 또 참 어머니 아버지를 가질 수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머니 그 자체네. 네.
아,
예, 어쨌든
어.
그래요?
그래서 지금 사실 통일교가
네.
네.
그 후계가 칠남 문형진 씨가
네. 복잡하죠?
네.
사실은 문선명 교주에 의해서 지목됐던 후계자였는데 이 문형진 씨가 이제 통일교를 이어받기로 했는데
네.
네.
어머니가 갑자기 생각이 바뀌시더니 본인이 통일교를 지금 말하자면은
아.
아.
장악하신 거예요?
장악을 했습니다.
아.
어.
예, 내가 참 어머니고
네.
네.
더 나아가서 독생녀다. 스스로 태어난
독생녀요?
어?
딸이다.
그럼 뭐 마리아에게서 나온 그런 느낌이에요?
뭐 하여간 스스로 난 자다 이런 의미죠. 독생자가.
아.
네.
근데 이제 문선명 교주 사후에
예.
네.
그 한학자 씨가 내가 없었으면은 오늘의 문선명도 없었다.
네.
어.
이러면서
아.
아.
문선명 교주보다도 뭐 더 위에 있는 존재인 양 그렇게 해서 이제 교인들한테 인식을 시키는 거죠.
아, 그렇게 지금 이제 가고 있어요? 어.
그랬더니 이제 칠남인 문형진 씨가 대노하면서
네.
네.
예.
어머니를 바벨론 음녀다.
응?
예, 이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아주 뭐
진짜. 와, 정말
바벨론.
음녀,
음녀. 아,
엄마를
바벨론 음녀, 그
최악입니다, 지금.
그렇게 얘기한다고요?
타락한 종교를 의미하는 바벨론 음녀 이렇게 얘기하고 그래서 지금 이분이 미국에서 그렇죠, 쫓겨났죠.
아. 아. 쫓겨났어요, 그러면 어머님한테?
아, 그럼 지금 현재
아.
미국에.
그 주도권은 한학자 씨가 갖고 있는 게 맞고, 그 다음에 문형진 씨 칠남은 물려받으려다가 실패하고 미국으로 쫓겨갔고.
그렇죠. 미국에 가서 지금 또 새로운 종교 단체를 만들었는데
네.
어.
Sanctuary?
그 종교는 그렇죠.
예.
예, 종교가 교리가 총을 믿는 거예요.
예.
아,
총을.
아.
거기에요?
예.
예.
아.
그래서 교인들이 저 예배 볼 때 말이죠.
네.
그 기관총 혹은 뭐 M16 같은 소총을 들고
예.
네.
예배를 보는 또 군사훈련도 한답니다.
아, 군사훈련하고
예.
아.
거기는 또 결혼식 할 때도 총 들고 하더라고요.
저게 결혼식 사진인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예.
아.
왜 그러지?
<laughs> 근데 저기는 막 이렇게 약간 독생자 그런 느낌은 아니고 현실주의자들인가 보네요.
<laughs> 왜 그러지?
총을 믿는 걸 보니까.
네, 그렇습니다. 좀 현실에 가까운.
아.
어머.
예.
아.
야, 참 보기 드문 모습이다 진짜.
아.
네.
근데 아무튼 지금 그런 상황에서 한 학자 그럼 참 어머니가 지금 완전히 실권을 쥐고 있는 것인데, 근데 이거 진짜 본질적인 질문은 아니지만 저는 어떻게 하면 이걸 믿을 수 있는지가 <laughs> 너무 궁금해요.
그렇죠.
요즘에 정치권에서 제일 문제되고 있는 그 통일교랑 신천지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뭐 대충 조금 일반적이지 않다는 건 우리가 알겠는데 종교가 없는 사람으로서는 뭐 하는 데인지를 정확히 잘 모르겠거든요. 목적이 뭔지 아니면 뭐 그 행태 같은 것들 좀 설명을 좀 해주신다면 통일교랑 신천지는 뭐 어디서 나왔고 어떻게 좀 다른 거예요?
예. 그 오늘날 그래도 한국 사회에서 기독교에서 뿌리를 둔 그 이단 사이비라고 불리는 종파들은 결국에는 이제 19세기 말 20세기 초에 활동을 했던 김성도라는 분을 알아야 됩니다.
네. 김.
김성도.
이름이 성도예요?
성도?
성도예요?
성도예요. 근데 그 무리도자가 아니라 길도자, 여성분인데
아, 아, 아.
아.
이분이 사실 대단한 체험을 통해서
네.
예.
아, 내가 아무래도 재림주인 것 같다라고 판단을 해서
네.
아, 내가 곧 재림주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주교 교주입니다.
아, 네.
이분이.
아.
예,
성주교가 있어요?
아,
예, 성주교. 그리고 본인을 세주, 새로운 주님 해서 세주라고 불렀어요.
아, 세주.
아.
예, 이분이 이제 교리를 만든 것이 뭐냐면은 내가 하나님께 직통 계시를 받는 사람이다.
네. 네.
아하.
이게 일반적인 기독교, 이른바 정통이라 불리는 기독교는 직통 계시, 특별 계시 이런 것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아.
음.
그 성경에 나와 있는 것이 하나님의 권위 있는 계시다.
어. 네.
인간이 뭐 개별적으로 이렇게 뭐 계시를 받았다는 것은 인정할 수 없다.
네.
이단 징후가 있다. 이러면서 경계하고 있는 건데 이분은 직통 계시를 받았고 그리고 피가름.
아. 아. 이게 뭐예요?
피가름.
피를 갈아요?
네, 피가름이 뭐냐면 피를 갈음이 아니라 가름.
예. 아, 가릅기?
아, 나눈다?
네, 뭐 그런 의미인 것
예, 예, 예.
아.
같은데 이게 이제 뭐냐면은 에덴 동산에서 뱀이 하와를 꼬드겨 가지고 하와가 이제 선악과를 먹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먹었죠. 예.
네.
그런데 이분들은 이제 뱀과 그 하와가 성관계를 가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 뒤로 인류의 피가 더러워졌다라고 인식을 합니다.
네. 아.
그래서
아, 아까 그게 그러면 비유적인 표현인 것이고 실제로는 이랬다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아니 뭐 비유적인 표현이 아니라 그분들에게는 실제 있었던
그냥 정말
아, 그래요?
일이라고 이렇게 여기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어머나 세상에.
뱀하고 사람하고 모르겠습니다.
아유, 그만.
아이고,
아유, 네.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근데 그렇다면 그 더러운 피를 어떻게 바꾸느냐?
아이고, 여기 <laughs> 네, 격조 있게 갑니다. 네.
네.
예.
이것은 성적인 접촉을 통해서, 그러니까 교주라 불리는 사람과 성적인 접촉을 통해서 혈통을 정화시키는 것이다.
네. 아, 그래서 대체로 그런 종교를 이끄는 사람들하고의 성추문이 좀 많이
아.
그렇죠.
나오는군요.
그게 바로 이제 성범죄를 합리화, 정당화시키는 이런.
아, 논리적 근거가 되는 거구나.
그렇죠. 근데 이 교리로부터 이어져서 김백문이라는 사람이 또 이어지고요.
음.
뱀, 백문.
김백문.
예.
네, 백백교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예.
네, 백백교도 그 뭐 유명하죠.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세대에 이르러서 문선명 그리고
네.
아.
박태선이라는 사람, 40년대 50년대 급격하게 성장했던 이런 사람들.
아, 그때 등장하는구나. 예. 예.
뭐 저는 한 2세대 교주라고 보는데
음.
아.
2세대에 이르는 이 종교 지도자들이 사실은 통일교와 이제 박태선 씨는 천부교
음.
아.
전도관 해가지고 이분들이 급격하게 그 성장을 시킨 것이죠.
음. 음.
거기서 이제 통일교가 나왔고 또 그 뒤로 이런 같은 계열로 해서
네. 음. JMS.
아.
예.
JMS도 나오게 된 거예요.
정명석.
예.
예.
아, 요런 그 흐름이 크게 보면 계파가 쭉 이어져 오는 거군요. 아, 물론 이들이 뭐 혈연 관계는 아니겠습니다만 하여튼 이런 논리적 근거를 차용들을 많이 해서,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아.
아, 그래서 이제 나와 뭘 해야 된다 이제 이런 식의 주장들을 많이 하고 문제가 생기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럼 지금 통일교도 그렇고 말씀하신 JMS도 그렇고 뭐 신천지도 그렇고 다 내가 재림 예수라고 주장해요?
뭐 그럼요.
어.
다 재림 예수다. 그래야 교인들이 모이는 거고.
아까 직통 계시를 받는 것도 아니고 내가 아무튼 그 자체다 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음.
진짜 본질적인 질문은 아니지만 저는 어떻게 하면 이걸 믿을 수 있는지가 너무 궁금해요.
문선명 교주가 재림주다 이렇게 믿어버리니까
네.
아.
통일교의 핵심 교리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은 예수는 실패했다.
음.
진짜요?
예수는 실패했다. 그거예요.
아, 그게 통일교 교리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단이 된 거죠.
아.
그래서 이른바 뭐 주류 개신교단에서는 이단으로
아, 2단이에요? 정식 2단이에요, 그냥?
이단으로 분류한다고.
아, 2단으로 규정해요.
예.
규정하고 있죠. 그래서 예수가 이제 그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맡겨진 사명을 제대로 이행하지 못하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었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실패했다.
아.
그 실패를 만회하기 위해서 문선명 교주께서 오셨다.
야, 재림하셨다.
본인은 왜 실패했어?
뭐 실패 천수를 누렸죠, 사실.
본인은 돌아가셨는데
아니, 죽었잖아요, 어쨌든. 네.
네.
예, 꼭 죽었기 때문에 실패한 것인가?
음.
통일교에서는 생각이 다를 겁니다.
아, 그래요?
예.
아.
아, 네. <laughs> 어쨌든.
아, 왜냐면 다 죽었으니까 지금 안 죽은 사람은 없어요.
하나님이 이제 뭐 사실 이런 지구상에서
<laughs> 예.
네.
역할을 다 했고 그래서 다시 부르신 거다.
아, 부르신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시 불렀다.
예, 예, 예.
문선명 본인만 재림이라고 주장하는 거고 한학자랑 문형진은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 뭐 그들도 이제 문선명의 어떤
본인이 재림이 세습돼요? 가족에게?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는
이렇게 말하니까 되게 이상해.
<laughs> 예,
근데 정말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네, 네,
맨날 재림할 수는 없잖아.
종교 지도자가 세습을 한다는 건 그 재림이 세습된다는 논리를 얘네들이 이분들이 펴나요?
그렇죠. 그 혈통에서 참 부모가 계속 이어진다라고 보는 것이고 그 사실 그때 세계일보
아, 대단하네.
네.
음.
2012년에 이제 문선명 교주가 별세를 했을 때 타계를 했을 때
네.
예.
세계일보가 호외를 냈는데 성화라고 하더라고요.
예.
음?
성화.
성화.
우리 천주교에서 신부님들이 이제 돌아가실 때는 선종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 예.
아.
네.
그리고 뭐 교회 목사들은 별세 혹은 뭐 소천 이런 표현 쓰죠.
소천이라고 많이 하죠. 예.
네.
예, 근데 여기는 성화라고 하더라고요.
예.
성화.
예.
성화라는 건 어떤 뜻이에요?
그 이제 거룩하게 됐다 뭐 이런 차원이죠.
아, 그 성화됐다?
아.
그 뜻을 하나님의 뜻을 이 지구상에서 잘 실현하고,
아.
아, become holy 뭐 이런 건가?
네,
그런가 보네요.
예.
그렇습니다.
하여튼 성스럽게 되셨다.
예.
네.
그 이제 통일교 얘기를 한 김에 좀 뭐 참고 삼아 말씀드리면은
예.
예.
그 통일교의 교주 문선명 씨는 세례 요한이었고
예.
어.
내가 예수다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예요?
JMS 정명석입니다.
아.
아, 문선명은 세례 요한이고 진짜는 나다.
아.
네, 그렇죠. 세례 요한이 사실은 활동할 시기에는 정말 만인의 추앙과 지지를 받았던 그런 당시에 예언자 같은 존재였는데
아. 예.
네.
아.
그 세례 요한 앞에 예수가 나타나니까 막 그 앞에서 정말 발발기면서
음.
음.
나는 이분의 신발끈도 매지 못할 지경이다. 너무나 훌륭한 분이기 때문에 하면서 예수를 추앙했잖아요.
아.
세례 요한이 마찬가지로. 예.
그런 내용이 있군요.
예, 그리고 또 박태선 계열이었는데
예.
예.
예, 나중에 또 박태선을 세례 요한으로 말하고 자신이 예수인 채.
아. 모두가 빌드업이고 내가 주인공이다. 이게 정명석의 주장이에요.
예, 그분은 또 누구냐? 그분은 누구냐? 그건 정명석이 아니고 정명석은 통일교 계열이고
아, 또 있어요. 아, 아니고. 아.
예, 예.
저 박태선,
예.
예.
그 문선명과 함께 50년대를 그야말로
예, 예,
풍미했던.
풍미를 냈던 그 사람을 세례 요한이라고 말하고 내가 예수다라고 하는 분은 또 우리 이만희 씨.
예. 진짜다. 예.
아, 신천지 이만희.
이만희.
예, 예. 근데 이만희
아, 그래요.
아.
씨가 사실 뭐 박태선 씨하고 뭐 다이렉트로 뭐 연결된 건 아니고 그 유재열이라는 사람의 교당에 다녔어요.
예.
네.
아.
유재열은 또 이제 박태선 계열이고
아.
예.
유재열 씨가 누구냐면은 싸이 씨의 장인.
<laughs> 아니, 뭐 우리 방송 없애려고 한 거예요, 뭐예요?
아니,
사이즈.
아, 진짜?
예.
아.
아, 그래요?
아, 기운이 별로 내 어렵네. 아무튼, 예, 예, 그렇군요.
아니 검색해 보세요. 다 나와요. 예.
근데
아, 그래요?
아, 예, 예, 예.
이거는 좀 보도가 돼 있는 거니까.
예.
아, 근데 뭔 이
예.
<laughs> 요한이 진짜 많네요.
좁은 땅에 세례 요한이랑 예수가 이렇게 많어.
아니, 우리도 정영진 씨가 세례 요한이라고.
한반도에 인재가 많네요.
뭐 예수만 뭐 100명이 넘는다는 얘기도 있고 그래요 지금.
아, 이 땅에만?
아, 아, 근데 아무튼
내가 재림 예수가.
아따야.
모두가 내가 재림 예수다는 만든 거, 그 주장을 하고 있는 거군요. 진짜 성공한 교주는.
근데 어떻게 이런 뭐 이단이라 불릴 수 있는 더러는 사이비도 있는데 이런 사람들한테 혹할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
아.
예, 이해를 못 하겠어요.
사실은 50년대에 그 문선명 박태선이 그야말로 풍미를 풍미가 아니라 그 뭐라고 그러죠?
예.
아까 그 한 시대를 풍미했었는데 풍미가 맞네요.
네.
<laughs> 예.
혼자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이제 깜빡깜빡합니다. 요즘 몸이 안 좋아서.
우리가 만난 지 한 20년 됐지 않습니까?
지금 뭐 이렇게 계시 받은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그때 내가 아닙니다.
아, 그래요?
예, 총기가 갈수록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아유, 마음이 아프다.
예, 총기가 막 떨어지고 있는데
예.
예.
그 당시는 한국전쟁 시기고 사실은 김성도, 김백문 이 사람들이 또 활동했던 시기는 일제강점기입니다.
예. 어.
아.
이민족사적으로 굉장히 암울했던 시기란 말이죠.
예.
그래서 뭔가 탈출구,
음.
아.
엑소더스를 하고 싶은 그런 민중의 이런 공허한 마음들을 채워주는데 그 종교 지도자들이
한 같은 게 답답한 게 있었군요.
그럴 수 있.
역할을 했던 것이죠.
예.
그런 와중에 이제 거기에 열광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것이고, 예.
예.
아.
그래서 하여튼 이렇게 쭉 흐름이 이어지는 거고, 이제 통일교 그다음에 아까
신천지.
네.
신천지, 그다음에 JMS 뭐 이렇게 이제 우리 현대에 지금 약간 좀 문제가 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건데,
예.
근데 참 좀 흥미로운 일은 그 서로 싫어해요.
예.
아, 그건 당연하죠.
아,
아.
경쟁자잖아요.
제가 뭐 규모로 보나 뭐
내가 진짠데.
예.
세력으로 보나 통일교가 가장 위협적일 텐데 이른바 주류 교회가, 주류 개신교회가 근데 신천지를 더 싫어해요.
예. 맞아.
아.
그 이유는 뭐냐? 신천지가 너무 공격적으로 한국 개신교회, 개교회를 그냥
네.
침투해서.
파고들어가지고 침투해서 산 옮기기 뭐 이런
예. 음.
맞아요.
전략으로 해가지고
산업기.
산 옮기기.
예.
이게 뭐냐면 교회 들어가가지고 열심히 봉사합니다.
예.
네.
뭐 교인들의 신망을 받겠죠.
예.
예.
그런 와중에 이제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그 목사를 내쫓아요.
예. 맞아요.
아.
그
접수하는 거예요?
예.
교회를 또 먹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와.
예, 뭐 이건 또 전에 한번 우리 정윤지 씨가 진행했던 매불쇼에서도 했던 얘기인데
예. 예.
예.
저희 아버지가 목사님이시고 저희 어머니가 또 이제 목사 부인으로서
네. 예.
쫓겨났어요?
아니 그렇진 않고요.
예.
근데 한 번은 어떤 분들이 침투를 해가지고 괴롭힌 적이
예.
아.
예.
있었어요. 그래서 그 신천지에 대해서 굉장히 반감이 있으신데 제 동생이 이제 모 방송에 이제 PD로 일하는데
예. 네.
예?
갑자기 동생한테 어머니가 전화를 해가지고 너 신천지하고 일한다면서?
예. 어?
왜?
봤더니 진짜 신천지하고 일을 했던 거예요. 알고 봤더니 PD 이름이 신천지 PD였던 거예요.
아. 아이 뭐야.
예.
어.
아, 진짜.
<laughs> 그래서 어머니가 오해를 해가지고 뭐 그렇게 예, 예.
아.
아니.
여전하네요, 이런 대목은.
그래서 그
그때도 아마 내가 이름 받은 게 있을 텐데
<laughs> 예,
부분에
또 하면 어떡해 이걸.
그래도 예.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게 또 장점이니까. <laughs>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목사는 이래야 합니다. 예, 예, 신천지의
네.
맞습니다.
위협 앞에서 뻔뻔한 태도를 취해야 합니다.
아. 아니 근데 하여튼 이런
예,
예.
데들이 유독 정치 세력과 결탁을 하려고 무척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네.
그거는 왜 그렇습니까?
이 한국 주류 개신교회가 이런 뭐 통일교라든지 신천지라든지 그와 유사한 뭐 JMS라든지
음. 네.
음.
이런 세력들을 얼마나 그 확장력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까?
음.
음.
어.
보수 개신교회들이 그래서 적극적으로 그 이른바 신흥 종교들에 대해서 비토, 디스를 정말 열렬히 했단 말이죠.
음. 네.
네.
그래서 이분들은 계속 이단 사이비에 낙인이 박힌 상황이란 말이죠.
아아.
그래서 정치 권력과 결탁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주류 종교로서
음.
아, 인정받을 수 있다.
인정받게 되고 또 그래서 세력을 키울 수 있다.
아.
음.
그래서 사실은 이들은 언론을 가지려고 합니다.
예.
음.
통일교는 세계일보, 신천지는 천지일보라고 있잖아요. 예,
네네네네네.
아, 네네.
그 정도로는 안 되겠다.
네.
신문이야 그 뭐 보는 사람만 보니까 YTN을 인수해야겠다.
네.
예.
통일교가 그런 꿈을 가졌던 것이고 그래서
아. 아, 그래서.
아.
윤석열 정부하고도 그런 어떤 민원을 주고받았던 그런 기록이 나와 있잖아요.
음.
아.
예.
예.
아. 야, 진짜 YTN 접수했으면 사실 돈이 없진 않잖아요, 그 통일교가.
아유, 그럼요.
거의 어마어마하잖아요.
예.
만약에 YTN 접수했으면 막 그 막 집 만쌍 결혼하는 거 이런 거 막 실시간 보도하고 그랬을 텐데.
어휴, 정말 그런 무서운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까?
<laughs> 아유, YTN에 우리 구성원들도 있는데 그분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또.
예, 예.
아, 그런가요?
그건 또
예.
아.
아니겠죠.
예.
예.
하여튼 거기 이렇게 막 국제 결혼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
성도 간의 결혼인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라 대 나라도 막
아니 근데 이거를
네.
어떻게 되는 거예요?
통일교에서
예.
네.
그 맺어줘요.
네.
그런 점이 문제가 있죠.
어.
연애를 해서 결혼하는 거야. 뭐가 문제가
아.
네.
되겠습니까만은 자꾸 이렇게 맺어주는 것도 일종의 피가름 교리하고도 무관하지 않습니다.
네.
이게
아.
아.
우리가 지정해준 사람하고 배우자끼리 예, 배우자가 되면은 뭐 그런 성화되는 과정들이 있다.
네.
뭐 이런 식의
아.
음.
가르침이겠죠.
네.
예.
아.
하여튼 그렇게 또 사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여튼 정치계
아, 요즘은 3 번까지 미팅이 가능하답니다.
아, 누구야? 누구야? 이 남긴 사람 이 사람은 추적 좀 해보세요. 이 사람도 매우.
그때 사실 그 합동 결혼식
네.
예.
보게 되면은 인종이 다른 사람끼리도 맺어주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아.
네, 맞아요.
이게 통일교 교리하고도 연관돼 있습니다. 전 세계가 이렇게 인종과 국가 차이 없이
예.
네.
이렇게 가족을 만들게 되면은 다문화 가정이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러면 국적 따지고 뭐 민족 따지고 그럴 일이 없다.
음. 아.
세계가
아.
하나 된다.
통일된다.
통일된다.
아.
그래서 통일교예요?
통일된다.
아.
그렇죠.
아.
자, 네.
그레이트 드림이네. 네네네.
그런데 이런 데들이 보통 기존 종교의 공격들을 이제 많이 받고 또 욕들을 많이 먹고 하다 보니까 좀 정당성 같은 걸 더 추구하기 위해서 또 본인들의 좀 안위를 위해서도 정치 세력이랑 어떻게든지 연결하려고 노력들을 많이 한다.
저 김무성 전 한나라당 대표였죠.
대표요?
네.
네.
그분이 말이죠. 원래 원불교인이었어요.
음. 예.
어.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교회에 다니더라고요.
어.
왜 그런가 봤더니 아니 그 무슨 뭐 가톨릭이었다가 개신교로 가는 경우가 있죠.
음.
음.
김문수 전 후보 같은 경우가 그러한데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광장에서 전광훈 목사가 엄청난 인원 동원 능력을
어. 예.
예.
보였단 말이에요.
예.
음.
그 뒤로 이제 전광훈하고 이제 같이 붙어
네.
음.
다녔던 걸로 판단이 됩니다.
음.
음.
예, 그만큼 정치인들에게는 눈에 보이는
표.
아.
표, 그 인원 동원 능력이라든지
음.
예.
음.
후원금 모금 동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서로 이용한 거네요.
그렇죠. 이게 그 눈으로 확인이 되니까요.
예.
예.
아.
아니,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뭐 대통령의 뭐 누구와 이렇게 연결을 어떻게 하려는 이런 노력도 있고 혹은 아예 그냥 정당 또 뭐 이렇게 당원을 단체로 많이 해서 이것도 지금 이제 보도가 좀 많이 됐잖아요.
그렇죠. 이게 사실은 정당의 당원으로 가입시켜서 주요 경선 때마다 엄청난 존재감을 보여주는 곳이 바로 이제 신천지죠.
예.
홍준표 전 대구시장도 그런 얘기했던 거 아닙니까?
예, 예.
네.
예.
2021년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 당시에 자기가 신천지 때문에 졌다라고
어.
예.
여러 차례 얘기했고 심지어는 이만희 교주까지 만나가지고 확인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예.
네.
이게 신천지가 얼마나 무섭냐면요.
음.
거기는 통제된 조직입니다.
예.
교인 지금 20만이 넘었어요.
예.
어.
원래 신천지는 14만 4천 명, 요한계시록에 나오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딱 그 사람들만 구원받는다고 했는데, 그렇죠.
마지막 날에 들려 올라갈 사람들
아.
근데 14만이 넘어가지고 15만 넘고 20만이 넘고 이렇게 30만 가까이 됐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14만 4천 명. 예.
아.
아, 그 번호표 하나씩 준다고 하던데. 14만 4천 안에.
근데 그분들은 그럼 어떻게 하느냐. 14만 4천 명만 구원된다고 하는데
예.
예.
그 교리는 바뀌지 않았고 이 30만 중에서도 정성적 평가에 의해 14만 4천까지
아.
아.
끊는다.
아, 하나님이 픽한다. 14만 4천을.
네, 그렇죠. 이제 그런 교리인데, 예, 그렇죠.
아, 조금 더 노력해라.
아.
최선을 다해서 섬기고 충성하고 그리고 바쳐라, 뭐 이런 건데, 예.
경쟁을 붙였구나.
근데 이제 이분들은 통제된 조직이라고 했잖아요.
예.
누가 어떻게 입당을 해서 그리고 어떻게 경선에 개입했는지를 외부로 발설할 수가 없어요.
음.
그게 너무 신기해요.
음.
그렇죠.
함구하는 게 그 많은 사람들이.
예, 예. 그래서 결과를 보고 사람들이 따악하죠.
음.
예. 그래서 그게 가능한 조직이 바로 통일교 그리고 신천지 같은 종교죠.
아.
음.
예. 만약에 오픈된 종교에서 그렇게 하면은 탐문할 수 있잖아요.
네. 네.
예.
뭐 입당 캠페인을 막 벌인다든지 대형 교회에서 탐문할 수 있잖아요.
예.
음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거기서는 완전히 이 구전으로 해가지고 심지어는 문서로 근거를 남기질 않아요.
음.
아.
아.
몰라 그러니까.
입으로 이렇게 야 이번엔 이렇게 해.
아.
네. 그러면 또 충성파 교인들은 그대로 따르고.
이런 식으로 이제 지시가.
예.
음. 아, 그런 일들이 근데 뭐 아주 근래만 있었던 건 아니라 전에도 있었어요, 혹시?
이렇게 이른바 이단이라고 불리는 종파들이 공당의 선거에 개입하기로는 그 2000년대 초반부터였을 것이다.
네.
그 이전에 이제 권력과 유착을 해서 예컨대 70년대 때 문선명 교주가 박정희 정권에 이제 눈에 들기 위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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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공을 넘어서서 승공, 공산주의와 맞서서
아.
아.
승리하는 승공의 기치를 내세워서 권력과 유착하려고 했지만은 또 개신교회들이 그 문선명은 멀리하세요 뭐 이러면서 압박을 행사하면서 그 뜻을 이루지 못했는데 이제 진짜 개별 공당에 들어가가지고 그 주요 경선마다 존재감을 보여주는 이런 일로 인해서 떼어낼 수가 없겠구나.
네. 음. 아. 네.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지난 2021년대 검찰총장을 그만둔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그해 11월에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되잖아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음.
네.
정치 기반이 전혀 없는데.
음.
아, 거기에도 영향을 꽤 미쳤다고 보시는군요.
이거 홍준표 전
예.
어.
예, 주장이죠.
시장의 주장입니다. 그게.
예.
통일교도 지금 약간의 증거가 나오고 있고 신천지는 그랬다는 이야기들이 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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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예전에 신천지가 이건 이제 뭐 정말 썰인데 뭐 박근혜 전 당을 이끌
아.
네.
때 그때 뭐 신천지 새누리
음.
아.
또 뭐 이런 논란도 좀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신천지에서 따온 게 새누리 아니냐.
예.
네.
어차피 뉴월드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예.
영어로 하면은.
신천지를 그냥 순 우리말로 하면 새누리니까.
예.
네.
예.
그 주장을 저도 했었어요.
어.
아, 그래요?
그랬다가 그 대선 그 유세 때 아니 나는 신천지를 만나본 적도 없는데 나하고 신천지하고 엮는 김용민 이 사람은 도대체 뭐 이러면서 제 이름을 거론하셔서 제가 그
<laughs> 예. 아, 저 이름을 그냥 아예 적게.
아, 스타가 됐네요.
동영상을 소장하고 있어요. 예, 예, 영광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예.
네, 이건 뭐 아직 뭐 근거가 있는 건 아니지만 그런 의혹들은 그때 당시 제기가 됐었었다.
예. 근데 예, 신천지에서 이탈한 분들은
또 만난 사진 같은 게 뜨고 막 그랬는데. 예.
네.
예, 예.
맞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아.
음.
신천지는 뭐 강력하게 부인하고 있고요.
음.
네.
실제로 뭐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다고 그랬는데 그 박근혜 전 대통령과 이만희 씨가 헤드테이블에 같이 앉아 있는 사진이 공개된 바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이건 뭐 어떻게 막을 방법이 현재로서는 별로 안 보이네요.
뭐 자칫 잘못하면은 헌법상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종교의 자유.
네.
뭐 종교를 통제한다든지 이러는 것은 상당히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종교계가 자정하기는 좀 어렵고, 네.
음. 네.
음.
정치권이 종교와 선을 긋는
네.
네.
아.
정교 분리의 어떤 이런 원칙을 또 헌법적 원칙 아니겠습니까?
네네네.
예.
그것을 구현하는 일밖에 없다. 그런 노력이 기울어져야 하고 아울러 언론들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감시하고 또한 견제하는 역할도 좀 담당해야 되지
아. 예.
네.
않겠는가.
아니 근데 지금 우리나라에만 영향력이 미치는 게 아니잖아요.
네네.
지금 보니까 일본은 거의 뭐 통일교가 장악했다고 얘기가 되고 있고.
근데 이제 일본에서는 이제 통일교가 문 닫게 됐어요.
예.
아 지금 싹 다
해산 명령 예
아베 전 총리
예.
사건 이후로.
사망 사건과 유관하게 엮여가지고
아.
음.
그래서 통일교는 상당히 일본에서 포교가 어렵게 됐고요.
네.
네.
아.
근데 미국이나
미국은
그러니까요.
캐나다에서도 엄청난 영향력을 갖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서요.
로비가 가능한 나라 미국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이번에 뭐 여러 가지로
정상회담 할 때 한국에서 숙청이 일어나고 있다 해가지고 혁명.
혁명 운운했던 것이 이게 통일교가 한 것
예.
음.
아니냐 뭐 이런 설도 많이 있었는데
음.
네.
근데 재밌는 게 말이죠. 여의도 순복음교회도 우리 때문에 트럼프가 노하셨다.
네. 아아아.
아.
사랑제일교회 전광훈도 우리 때문에
네.
예.
노하셨다. 그래서 서로 자기들이 뭐
네.
숟가락 얹었어 지금.
그렇게 트럼프의 입을 열게 했다.
네.
아.
아 근데 폼페이오 글 보면 그러니까 전 국무부 장관이었죠.
네.
글 보면 아예 한학자 실명 박았잖아요.
네네.
닥터 한학자에 대해서 이건 종교의 자유침해다. 그가 수사받는 것을 이렇게 이거는 <laughs> 명확하게 통일교 딱 얘기를
네.
아.
한 거죠.
그렇죠.
네.
하여튼 통일교가 그 미국 쪽에도 로비를 하여튼 엄청 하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로비가 필요한 그 기성교회들,
정계에도.
음.
주류 개신교회들은 로비를 할 이유가 없잖아요.
음.
음.
근데 여기는 로비를 할 이유가 너무나 많은 종교이기 때문에
네네네.
음.
통일교의 로비력은 개신교를 훨씬 능가하고 또 남음이 있을 것이다. 다만 김장환 목사가 미국의 네오콘들하고 아주 긴밀한 관계에 놓였거든요.
음.
그래서 전 처음에 김장환 목사의 어떤 그런
네네.
예.
민원으로 트럼프가 그렇게 혁명 숙청 운운한 게 아닌가 싶었는데 지금 보니까 통일교 쪽으로 모아지고 있네요.
이상들 했나? 아.
보니까.
네. 야, 근데 그 미국 뭐 캐나다 이런 사람들이 통일교에도 많이 있는 건 어떻게 설득했을까?
그 저 미국에도 통일교 신문이 있어요.
네.
아.
워싱턴 포스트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워싱턴 타임스라고.
아.
워싱턴 타임스가 통일교 거예요?
그럼요. 예.
아.
아.
워싱턴 타임스. 그래서 예전에 거긴 극우 신문입니다.
아.
뭐 세계일보도 보면 극우에 가까운데
아. 그 말은 여기서 하지 마시고요.
아 일본 세계일보, 일본 세계일보로 가겠습니다.
<laughs> 네. 아 예예예.
세카이니보라고. 예.
예.
세카일보.
<laughs>
세카이니보예요, 거기서는.
아, 그래요?
네네네. 아유 깜짝이야.
워싱턴 포스트 같은 경우는 그래서 예전에 레이건 대통령이요.
예.
네.
뉴욕 타임스, 워싱턴 포스트보다도 워싱턴 타임스를 먼저 들게 된다. 그런 비슷한 말을 했었어요.
이거 되게 유명한데.
예.
영향력이 꽤 있군요.
음.
네.
그럼요. 미국 조야의 영향력이 매우 큽니다.
워싱턴 타임스라는 신문이.
네, 그렇습니다. 예.
우리 흔히 이제 뭐 뉴욕 타임스 아니면 워싱턴 포스트 이게 이제 유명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죠.
네.
우리는 외지인이고 거기 현지인들은 타임즈를 드나 보네요.
워싱턴 타임스도 많이 보는구나.
그렇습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뭐 오늘 이쪽과 관련된 내용들은 뭐 충분히 저희가 이해를 하게 된 것
음.
네 그래도 좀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같습니다. 예.
네.
왜 믿는지는 아직까지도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예.
그 사실은 이제 민족사적인 우환이 있었던
네.
음.
일제강점기, 뭐 한국전쟁 직후 이때
음.
음.
사람들이 왜 여기에 심취했느냐. 기독교라는 종교가 뭐 통일교, 신천지도 마찬가지지만 이 보이는 종교, 존재론적 종교 아니겠습니까?
예.
보이는 대상을 이렇게 믿는.
음.
음.
근데 원불교 같은 경우에는 둥근 원을 믿는, 가치를 믿는 종교잖아요.
음.
이 차이가 있는데,
네네.
네.
근데 존재론적 종교인 기독교도 예수가 세상에 온 지가 2000년 됐고 성경이 만들어진 지 1700년 전에 만들어졌으니 사실 업데이트를 해줬으면 하는 그런 눈에 보이는 실상으로서 실물로서 우리에게 구원자 구세주가 나왔으면 좋겠다는 그 심리를 꿰뚫은 거죠.
업데이트 좀 하긴 해야 되죠. 예.
아.
예.
음.
뭔가 하여튼 너무 절망적인 이 상황에서 누군가 우리를 구원해줬으면 좋겠는데 그건 기존의 종교들은 너무 먼 얘기인 것 같고 당장 눈앞에 보이는 누군가가 내가 그 사람이다 할 때 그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대단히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
네. 네, 혼자 축구하면서 50골씩 넣는 그런 <laughs> 영험하고 유능한 존재.
아.
예.
아, JMS.
아.
아, 어떻게 축구 잘하나 모르겠네.
아 그러니깐요.
예.
국가대표입니다 뭐.
네.
아유 안 봤습니다.
보셨어요 혹시 영상? 아, 그거 보시면 정말 아니 그 앞에 막 50명 있잖아요.
아 다 피해 다니나요 이렇게? 예.
정말 추풍 낙엽이란 말이 딱 거기 막,
아, 아,
홍해바다 갈라지듯이. 예.
아, 그렇습니다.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넘어지나 보죠.
빠르지도 않아요. 천천히 가는데도 툭툭툭 다 넘어지고 막 그 쓰러지는 장면이 정말 명장면입니다. 와, 네이마르가 와도 그렇게 쓰러뜨릴 수는 없거든요.
아, 꼭 찾아보겠습니다.
<laughs> 정말 대단한 정명석.
예.
지금 감옥에 있죠?
그렇죠.
네.
똑같죠.
네, 감옥에 있죠.
네.
네. 자, 하여튼 JMS도 그래서 정명석 이후로 또 그 누구죠? 이렇게 뒷자리를 노리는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아, 또 있어요.
네, 네.
네.
정조은 씨도 이제 후계자 중에 한 명으로 꼽혔었는데
아, 네네네.
아, 아하.
그분도 감옥 갔죠.
음.
지금 신천지가 당장 이만희
예.
그러네.
교주가 오늘 내일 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와서 벌써
오늘 내일.
그래요.
이제 유사한 종파들이 알아서 갈라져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도 자식이 막
아, 거기도 12 지파가 있지 않아요?
네?
열 몇 명씩 돼요?
12개의 지파가 있지 않아요?
아니 뭐 자식은 아니고 뭐 지금 저 신천지에서 파생된 새천지라고도 있습니다.
예. <laughs>
진짜요?
예.
영어로 번역하면 다 New World.
네, 하여튼 뭐 자기가 다 뭐 그 교주의 뜻을 이어받는 사람이다.
아, 아, 아,
뭐 그런 차원에서.
아, 그러니까 근데 주장은 후계자 주장이죠. 저 사람이 요한이고 내가 재림 예수다는 아니고.
네, 그렇죠. 아, 그럼요. 그저 이만희 교주는 대노합니다.
아, 그건 절대 용납할 수 없다.
와, 이만희 교주
그럼요.
아.
93살이네.
네.
음,
야, 근데 이제 천수를 누리셨네.
근데 자식이 없어요. 양자가 있네.
음. 하여튼 뭐 독생자든 양자든 뭐 프랜차이즈든
프랜차이즈라고 지금. 예.
그저 만민중앙교회는 따님이 이어받았어요.
아,
아.
예.
아, 왜 이렇게 세습을 하나 몰라.
근데 청빙을 하는 곳은 없군요. 이 저기에서는.
근데 왜 그러냐면은 왜 그렇게 세습을 하느냐?
예.
그 원래 교주의 그 영향력을 유지하려면은 그 자식이 이어받아야 된다.
네.
뭐
아.
그렇죠.
아주 정말 너무 저열한 혈통주의인데
네.
예.
대형교회 목사들이 그 다른 사람 못 믿고 자기 아들한테 교회 물려주는 것도 같은 원리입니다.
뭐 그렇다고 할 수 있죠. 예.
예.
왕이야?
아, 근데 뭐 약간 재심 삼심해서 결국 아들한테 가고 뭐 이렇게 하긴 하죠.
왕이죠.
교회 재판 하더라도.
네.
네.
아, 근데 그 통일교는 지금 한학자 선생님이 참 어머니가 뭐 역시 천수를 누릴 <laughs> 한학자 총재가 막 천수를 누릴 거 아니잖아요.
뭐 선생님까지는 아니고 총재라고 하죠. 예. 예. 네.
하늘로 들려 올라가실 거 아니에요, 언젠가는. 거기도 그러면 후계자에 대한 그 싸움이 상당히 있을 텐데 지금 누가 지금 거론이 되고 있나요?
네. 일단 뭐 한학자 총재가 돌아가실 때까지 그냥 잊지 않고
네.
음.
내가 내 힘으로 이제 몰아내겠다. 바로 우리 저 문형진 씨.
아, 예.
아.
예. 그죠.
쿠데타가, 예.
예. 뭐 그래서 암투도 상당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일교를 지키려는 사람들은 한학자를 중심으로 결집을 하죠.
아. 동의하는 거예요.
한학자가 흔들리면은 통일교 전체 판이 흔들린다 이렇게 우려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이고요.
아. 아.
예.
아, 저 하나만 질문해도 돼요?
네네.
예.
근데 왜 한학자 총재가 직접 얘기를 안 하고 옆에 있는 사람이 대독을 하는 거예요? 입장문을 읽을 때?
아, 그거요?
네. 너무 괴기스러운 장면이었는데.
<laughs> 아니 본인이 이야기하는 걸 제가 들어봤는데 반말도 하고 그리고 실언을 좀 할 수 있겠다는 우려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좀 정돈된 그런 완성된 그 이런 문서로 해가지고 대본으로 읽게 만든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추정합니다.
네. 그리고 아마 그런 저 성스러운 소리는 함부로 자주 들을 수 없는 거죠.
예. 예.
그런가요?
예. <laughs>
아.
아,
그러니까 그런 뭐 어디 언론 대상으로 하는 그런 입장문 같은 건 그냥 맡기고 본인은 이제 큰일 할 때 한 번씩 하겠죠. 예, 그렇지 않을까 저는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